마이야르 반응으로 고기의 풍미를 끌어올려주는 고기 전용 그릴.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고기를 구워줍니다. 7일간 무료 체험이 가능한 사락테이블 그릴 소개시켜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마이야르 최저가 고기 전용 그릴을 집에 새로 들였습니다. 3D 코팅으로 고기 맛을 제대로 살려준다고 해서 빨리 사용해보았어요. 솥뚜껑 삼겹살 맛의 비밀은 15도 굴곡을 살린 커브드 디자인인데요. 4개의 다리는 non-slip 기능이 있고 식탁과의 높이도 적당해 보입니다. 전체적인 디자인도 마음에 들지만 이 손잡이 부분의 우드 포인트는 이 캠핑 가면 감성 그릴로도 정말 딱일 것 같아요. 가운데 중앙 기름 배출 홈이 있어서 기름 그릇을 따로 만들지 않아도 돼요. 이게 정말 편리하고 좋더라고요. 이렇게 넣었다 뺐다 끼울 수 있어요. 고기에 진심인 우리 가족들. 고기 전용 그릴에 굽는 고기 맛이 어떨지 굽기 전부터 기대가 되더라고요. 저희 가족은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삼겹살과 목살을 구워 먹고 있습니다. 이 삼겹살 기름에 구워 먹는 구운 김치는 진짜 빠지면 서운하니까 꼭 있어줘야 돼요. 전기 코드 연결하고 다이얼을 돌려 파란불이 들어오면 예열이 됩니다. 온도 조절은 총 5단계가 있어요. 다양한 고기 종류에 따라 온도 조절이 가능하니까 이거 참 좋더라고요. 마이야르 반응은 고기 맛을 결정하잖아요. 맛있는 고기를 먹으려면 열 전도율과 온도 유지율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사락 그릴은 중앙과 사이드의 온도 차이가 거의 없었어요. 저는 영상을 찍으려고 예열 중에 고기를 올렸지만 열이 뜨겁게 달아올랐을 때 고기를 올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기름이 모이는 쪽으로 김치와 버섯, 마늘을 올려줬어요. 잠시 고기 감상하실까요?
고기는 뜨거운 판에 빠르게 구워야 수분이 날아가지 않습니다. 굽는 시간이 길어지면 수분이 다 빠져 뻣뻣한 고기가 되잖아요. 사락 그릴은 표면을 빠르게 익혀주고 그릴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해줍니다. 집에 있는 일반 전기 그릴은 굽다 보면 굽는 속도가 좀 느려지는 느낌이 들고 처음처럼 맛있게 구워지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사락 고기 전용 그릴은 처음부터 끝까지 맛있는 고기 맛을 유지해줍니다.
잠깐만, 이 기름 빠지는 거 좀 보여줘. 아니면 여기 살짝만 치워.
굽다 보면 고인 기름 갈아주느라 정신이 없는데 사락 그릴은 기름통으로 알아서 쏙 들어가 주네요.
근데 되게 맛있게 구워진다.
남편은 이 그릴이 돌인 줄 아는데 금속재 불소수지 3D 코팅이 된 그릴이래요. 고기는 타지 않는데 고춧가루 때문에 김치가 타더라고요. 스테인리스로 박박 긁으면서 이걸 닦아주었는데 스크래치 하나 나지 않았습니다.
조심해.
기름기가 없는 목살도 수분을 머금고 겉면이 아주 잘 익어줬어요. 이제 고기를 맛볼 시간이겠죠? 사실 고기 구우면서 몇 점 집어 먹었거든요. 확실히 고기 전용 그릴이라 고기 맛이 일반 전기 그릴이랑 확실히 달랐어요. 집에서 돼지고기나 소고기, 곱창 등 다양하게 드신다면 진짜 고기 전용으로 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진짜 맛있어요. 진짜 고기 맛이 다릅니다. 좋은 건 한 번 더 보여드려야 되죠? 이 고기 맛은 맥주를 부르는 맛. 오늘은 먹은 건 칭따오를 먹었습니다. 두 판을 구워 먹고도 끝까지 과자처럼 타지 않고 정말 겉바속촉 그대로 있어요. 기름이 얼마나 고였는지 보여드릴게요.
기름 그릇이 작을까봐 사실 사용 전에 좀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기름이 넘치지 않고 이게 깊이가 있어서 그런지 넓더라고요. 홈 부분 끼우는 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다 먹고 나면 깨끗하게 씻어야겠죠. 기름받이 분리해서 기름 먼저 제거를 해주고요. 전기 코드 부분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신경 써서 이렇게 살짝만 기울여 주시면 돼요. 기름 한 방울 남지 않도록 그냥 쓱쓱 무심하게 닦아줍니다. 코팅력이 좋아서 스크래치도 진짜 잘 안 나더라고요. 수세미로, 철 수세미로도 밀어도 되겠어요. 방울방울 맺히면서 흘러내리는 거 보이시나요? 전기 코드는 에탄올을 뿌려서 기름 튀긴 거 깨끗하게 닦아주고요. 사실 코로나 때문에 산 소독약인데 기름때 청소에 정말 좋더라고요. 전용 가방도 있어서 이렇게 다 정리해서 한 번에 모아놓으면 넣었다 뺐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식탁에 고기 기름 넘치지 않았고 그릴판의 열기에 식탁의 변형도 전혀 없었어요. 생각보다 기름이 많이 튀지도 않았네요. 집에서도 밖에서도 사먹는 고기맛 느끼고 싶다면 7일 체험도 가능한 사락 그릴 어떠실까요? 감사합니다.